한우 제일 최저 등급 삼 등급이랑 그리고 수입산 중에서 제일 좋은 등심이랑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똑같은 부위로 같은 두께로 좀 썰어주셨으면 좋겠어 가지고요.
국산 프라임이 칠백 그램 두 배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아, 한우가 두 배 더 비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육파민입니다. 오늘은 한우 최저등급인 삼 등급과 그리고 미국산 프라임 등급이라고 초이스 등급보다 한 등급 높은 등급이거든요. 같은 부위로 좀 준비를 했고, 이게 등심 부분인데 제가 늘 윗등심에서 고르라고 했던 빗금 무늬가 있는 쪽을 구해왔고요. 같은 부위에 같은 두께로 해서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굽기 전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여기에는 보시면은 떡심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떡심이 여기에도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위치인데 지금 미국산 같은 경우에는 떡심을 빼고 수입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 모양을 보면은 근간지방 모양도 똑같고 여기 빗금 무늬가 똑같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살치 등심 쪽으로 둘 다 준비를 했는데 보면 육색이 많이 다르잖아요. 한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검붉은색이고 도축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아직 검붉은 빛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이 수입산 같은 경우에는 좀 선홍빛인데 뭉티기만 봐도 뭉티기는 색깔이 거의 검은색이고 일반 육회는 약간 선홍빛을 띠잖아요. 어떻게 보면 도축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좀 더 검붉은 빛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수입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미국에서 도축이 되고 배 타고 오는 동안 진공 포장돼 있었을 거고 통관 과정을 또 거쳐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최소한 이십 일에서 길게는 삼, 사십 일까지도 걸려서 이렇게 식탁 위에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색깔이 보통 선홍빛이고 사람들이 늘 얘기하는 그런 약간의 잡내가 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 해볼 때는 후추도 뿌리지 않고 그냥 소금만 뿌려서 맛 테스트를 진행해 볼 거고요. 육향이나 육즙, 육질까지 테스트해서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수입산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밑에 핏물이 많이 흥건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냉동을 녹인 게 아니고 냉장 상태로 우리나라에 수입된 거라서 실제 냉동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냥 구워 먹기에는 안에 육즙이 좀 냉동보다는 좀 더 육즙을 많이 머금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한우 삼 등급을 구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트에서는 좀 구하기 어려워서 경동시장에 좀 다녀왔고요. 어, 마침 삼 등급을 판매하고 있는 정육점이 있어서 거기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한우 삼 등급이랑 이 냉장 프라임 알목심 같은 경우에 가격 차이가 한 두 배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한우 최저등급이지만 그래도 수입보다는 한 두 배 비싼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 맛의 차이는 두 배 이상 그 차이가 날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금만 뿌려서 진행을 할 건데 오해하실까봐 <laughs> 소금 자체에 약간 색깔이 있어가지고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고요. 소금만 뿌리는 거라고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우 삼 등급인데도 마블링이 좀 좋아가지고 기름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마이야르가 훨씬 잘 당겨지는 것 같아요. 육십 도 가까이 되면은 근간지방이 녹는데, 근간지방은 간단하게 이 근육과 근육 사이에 있는 지방이라서 근간지방이라고 부르고요. 처음이랑 다르게 여기가 이렇게 쉽게 벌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러면 근간지방이 어느 정도 녹았다는 뜻이고, 여기 얇은 부분들은 거의 다 익었다는 뜻일 겁니다. 여기 두꺼운 부분만 덜 익은 상태일 거고요. 테스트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부위랑 이 부위랑 맛이 다르다 보니까 같은 이 살치 쪽을 이렇게 떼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고깃집에서 고기 구울 때 딱 한 번만 뒤집으면 맛있다 이러는데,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정반대고요. 우리가 고기를 이렇게 한쪽 면으로 오래 굽게 되면은 육즙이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위에 핏물이 고이는 경우가 있어요. 핏물처럼 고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육즙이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주 뒤집어 주게 되면 육즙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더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가운데로 계속 가둬줄 수가 있어요. 자주 뒤집게 되면 최대한 자주 뒤집어서 심부 온도를 우리가 원하는 뭐 오십오 도나 오십팔 도 뭐 이렇게 원하시는 온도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은 자주 뒤집어 주시는 게 좋다. 분홍색으로 잘 익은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레스팅 할 때 이 띄워놔야지 이렇게 접시에다 딱 맞닿게 해놓으면은 레스팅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바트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젓가락 놓고 고기 올려주시고 이대로 여기 호일을 한번 덮어주시면은 레스팅하기 쉽습니다. 위쪽에만 살짝 덮어주시면 되고요. 네, 열이 빠져나가지만 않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심부 온도를 우리가 원하는 온도로 맞춰주기 위해서는 꼭 레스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겉에만 이렇게 열이 닿아 있었다 보니까 심부 온도는 우리가 원하는 온도까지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심부 온도를 오십오 도까지 이미 만든 상태에서 꺼내시면은 먹는 와중에 점점 더 익어버리기 때문에 레스팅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온도까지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레스팅은 사 분, 오 분 정도 많이들 하시고요. 레스토랑 같은 데서는 오븐 밑에 공간이 있거든요. 그런 곳에다가 보통 이렇게 고기들을 오랫동안 레스팅 하기도 하는데, 보통 집에서는 오 분 정도 레스팅 하시면 됩니다. 저희 피디님이 최대한 이거를 어, 무작위로 좀 썰어가지고 제가 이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먹어보는 약간 블라인드 테스트 같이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깐 뒤돌아 있을 테니까 그 사이에 가위로 최대한 무작위로 좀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부터? 이거까지 먹어보고. 음, 첫 번째 거는 육향이 일단 너무 좋고요. 근데 씹었을 때 약간 너무 탄력이 있어가지고 쫄깃한 걸 넘어서 약간 질깃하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부드러운 대신에 맛이 되게 좀 밋밋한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 있는 게 좀 더 육즙 맛이나 이런 거는 훨씬 맛있고요. 여기는 육향도 약간 부족하고 육즙도 약간 부족하고 대신에 이것보다는 좀 더 부드럽다. 제 생각에는 이게, 이게 한우고 그리고 이게 수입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구분하는 게 너무 쉬웠는데 아무래도 한우 등급별로 다 먹어봤고 이 수입산도 되게 여러 가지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맞추는 건 너무 쉬웠고요. 한우 같은 경우에는 삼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마블링이 엄청 좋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일 등급 정도의 이제 마블링을 가지고는 있었는데 역시나 막상 먹어보니까 질깃질깃한 그런 식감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암소 같은 경우에 어, 출산도 좀 어느 정도 하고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근내지방도가 꽤 많이 올라가요. 일 등급 이상의 이제 고등급 소들은 나이가 되게 어린데도 불구하고 마블링이 좋아서 등급을 높게 받는 거고요. 한우 삼 등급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되게 많은 고령의 소일 거예요. 그래서 마블링은 많지만 실제 먹어보면 맛은 좀 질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하실 게 마블링만 보고 고르다가는 등급 표시를 제대로 안 해놓은 곳에서 사다가 삼 등급이나 이 등급을 이제 막 원 플러스 등급 돈을 주고 잘못 구매하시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마블링만 보고 구매하지 마시고 몇 등급인지 꼭 확인하시고 이력 번호가 잘 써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우의 특징은 육향은 너무 좋지만 식감이 좀 너무 질기다 라는 게 좀 한우 삼 등급의 특징이고요. 냉장 미국산 프라임 알목심의 이제 살치등심 쪽을 먹어봤는데 역시나 부드럽긴 부드러웠고요. 육향에 약간의 잡내가 좀 섞여 있어요. 이 진공 포장이 되게 오래된 상태로 이삼십 일 보관되어 있던 거를 썰어 먹는 거다 보니까 진공지에 이제 뱉었던 그 육즙을 다시 머금었다 뱉었다 이걸 그걸 반복하게 돼가지고 육향에 약간의 잡내가 섞이거든요. 그래서 수입산과 한우를 구분하는 건 너무 쉬웠고, 수입산 같은 경우에는 후추나 시즈닝을 통해서 그 맛을 좀 끌어올리신 다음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양념을 하시거나 아니면 시즈닝을 좀 세게 하시는 경우에는 좋은 선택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구이용으로는 웬만하면 한우 이 등급 이상부터 좀 먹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우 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으면 연하고 맛있을 수도 있어요. 대신에 아무리 내가 좋은 고기를 보고 사도 복불복이 되게 심한 등급이라 어, 만약에 사서 먹는다고 하면 가성비가 좋은 냉장 프라임을 먹겠습니다. 한우에서 이제 꼴찌인 이제 삼 등급 한우 등심이랑 프라임 등급이라고 해서 높은 등급의 수입 소고기를 좀 맛을 비교를 해봤고요. 꼭 한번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파민이었습니다.